서양미술사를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간으로 고대 예술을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서양의 문명이 이집트에서 출발했습니다. 그래서 이집트에서 시작해서 그리스 로마의 예술로 자리 잡고 궁극적으로 서양 문명이 되었습니다. 이집트의 예술을 한번 보면 이렇습니다. 이집트 사람들은 윤회를 믿었거든요. 사람이 죽으면 저승에 가서 심판받고 어떤 사람은 죄가 적어서 돌아오는 것으로 생각을 했죠. 그래서 그 돌아오는 영혼, 바로 부활한 영혼이 들어갈 수 있는 육체를 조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기 석회석 두상이 있는데요. 이런 두상이 만들어졌다는 것은 영혼이 들어갈 수 있는 육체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만들게 된 거고요. 여기 람세스 2세의 흉상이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파라오가 죽은 후에 영혼이 돌아왔을 때 들어갈 수 있는 곳, 그래서 이것을 영원히 남길 수 있는 석재로 제작을 했던 거죠. 그래서 영원한 생명이 가능하도록 석조로 충실하게 조각을 하게 됐던 겁니다. 그거의 일환으로 또 만들어진 게 미라라고 할 수 있죠. 실제 몸이 남아 있어 가지고 영혼이 부활했을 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곳을 남겨놓을 수 있도록 한 게 미라의 제작이었던 거죠. 고양이나 개의 미라도 있습니다. 그래서 육체의 부활, 영혼의 윤회. 그래서 미라 제작이 이집트에서 굉장히 많았었는데요. 이런 것이 바로 영혼 불멸을 믿었기 때문에 남겨진 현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집트 예술 한번 전체적으로 어떤 특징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집트 작가들의 규칙 첫 번째는 정면성의 원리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은 보이는 대로가 아닌 신체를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도록 만들었다고 하는 거죠. 자, 여기 왼쪽에 그림 보시면 얼굴은 측면을 보이고 있고요. 그런데 눈은 측면이 아니라 정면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몸은 정면 형태죠. 그러니까 신체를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 이런 생각에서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자, 발은 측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발은 굳이 정면을 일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몸은 정면, 발은 측면, 얼굴은 측면, 눈은 정면, 이렇게 이런 것들이 정면성의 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이집트 작가들의 규칙은 사물의 특징을 잘 보이도록 표현하는 회화를 남겼다라고 하는 거죠. 자, 여기서 연못과 주변의 나무들에 대한 그림이 있는데요. 연못은 하늘에서 연못을 내려다본 형태로 보여집니다. 오리, 물고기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 물고기의 모양을 잘 그리고 있죠. 우리가 실제로 연못을 바라보면 이렇게 보이지 않잖아요. 하지만 이것은 그림이라기보단 하나의 메시지이기 때문에 메시지에 충실하게 연못에 있는 물고기와 오리의 모습을 제대로 보여주려고 노력을 했던 거죠.
연못 주변의 나무도 마찬가지죠. 나무가 어떻게 생겼나를 이렇게 보여주는 거죠. 굳이 현실 그대로 보여줄 필요는 없다. 충실하게 사물 그 자체를 보여주려고 노력을 했다라는 게 특징이라고 할 수 있죠. 이집트 작가들의 규칙 세 번째는 돌을 조각해서 만들었을 경우에 부서질 만한 돌출 부위를 최소화했다. 당시에는 기술 수준이 높지 않기 때문에 돌을 깎다 보면 팔 같은 게 부러질 수도 있잖아요. 목도 부러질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최소화를 했다는 거고요. 자, 모습, 자세는 언제나 정면이다. 그리고 좌우가 대칭이 돼야 된다. 이런 거고요. 자, 좌상의 경우 두 손은 무릎에 올려야 된다. 자, 좌상. 요 사람 같은 경우는 뭔가를 이렇게 손에 끼고 있었겠죠. 팔은 몸통에 근접해 조각했다. 팔을 몸통에서 띄일 경우에는 이게 돌을 깎다 보면 부러질 수 있으니까 이렇게 근접해서 만들었다고 하는 거고요. 이집트 작가들의 규칙 네 번째는 그림의 크기는 신분에 따라 다르고 남자의 피부는 여자보다 검게 칠해야 된다. 자, 그림은 메시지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림에서 나타나는 사람의 크다 그러면 그 사람의 신분이 높다는 거고, 그림이 작다 그러면 신분이 낮다 그런 의미죠. 그래서 이 그림 자체에서 그 어떤 내용의 특징들도 보여줄 수 있는 형태로 만들게 되었다는 겁니다.